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뵙습니다.
아, 그쵸. 오랜만에 봬요.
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놀았어요.
노셨다고요?
<laughs> 아니요, 바빴어요. 일본도 가고 또 내일 모레 다음 주에 태국도 계획 잡혀있고, 응, 바빴어요.
예. 놀러 가시는 거예요? 아니면 기도하러 가시는
기도죠. 네, 미국에 계신 신도가 그쪽으로 조금 빌어달라고 그래서
거예요? 예. 어,
본인이 기운이 그쪽이 좀 좋다고 해서 또 제가 간간히 그 정말 안 풀리는 신도들 그 태국 쪽에 가서 빌어주는 데가 있거든요.
예. 예.
갔다 오면 좋더라? 그래서 거기서 그냥 겸사겸사 기도.
음,
근데 뭐 마사지도 받겠지. <laughs>
그렇죠. 뭐. 며칠 가시는 거예요?
보통 전에는 뭐 2박 4일 뭐 이런 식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3박 5일 그냥 패키지 해서 가요. 네. 그냥
태국도 이런 기운이, 예, 사원도 많고 볼거리가 많죠.
사원이 많잖아. 네, 사원이, 예, 밀랍처럼 그런 사원이 많아서 뭐 갔다 오면 또 거기서 막 흔들어서 뽑아오잖아. <laughs> 하나씩 주면 되게 좋아해. <laughs> 나도 갖고 와. <laughs> 그래서 나도 있어요.
같이 가시는 거예요? 신도분들하고?
네.
되게 좋네요.
그래서 네. 그래서 그분 기도 받아서 같이 가고 그냥 겸사겸사 나도 빌 겸, 다른 신도분도 빌 겸. 근데 뭐 주가 미국에 계신 신도분이지. 그래서 그 집 아들 때문에 겸사.
그럼 미국에 계신 분도 태국으로 오신 거예요?
올 수 있어요.
태국까지 오신 거예요?
네, 네.
미국에서?
그래도 정성이잖아, 우리는. 다 정성이에요. 뭐든지. 하나하나. 그냥 그런 것 같아. 그냥 가만히 있어서 감나무 밑에 감 떨어지길 바라는 것보다 한번 흔들어도 보고 그래야지 감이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뭐 그런 면은 난 참 좋은 것 같아요. 열심히 하는 거죠. 내일은 태백산 가고. 쉬면 안 돼, 우리는. 쉬면 굶어 죽어요. <laughs> 굶어 죽으면 안 돼. 딸린 식구가 얼마나 많은데. 조카 그 내일 모레 중학교 졸업해서 또 졸업 선물도 사줘야 되니까 열심히 기도해야 해. <laughs> 응, 신쿠태야.
신구시요?
네.
어,
네. 2명 대기하고 있는데 한 명은 눌림굿으로 하려고 했더니 둘이 뭐 잠깐 저기 거실에서 쑥닥쑥닥 하더니 한 명이 약발이 올라오고 그냥 눌림굿이 신굿이 되게 생겼어요.
예.
한 명은 날짜가 잡혀있고 한 명은 내일 산에 태백산에 같이 가서 거기서 한번 받아봐야 해요. 응.
그래서 대차게 잘 불릴 것 같아요, 하면.
아, 그 둘이 서로 원래 아는 사이는 아닌데 비슷한 타이밍에 두 분이 이렇게
응. 네. 네. 둘이 저기 앉아서 뭐 쑥덕쑥덕 얘기하더니 우리 이게 신싸움이 있어요. 신과 신끼리.
아, 그런 것도 있어요.
어. 내 신, 네 신 이렇게 막 우리 그 무속인들이 단합이 잘 안 되는 게 뭐냐면 각자의 각 신이 있거든요.
예. 예.
그리고 또 조상신도 있고 천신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천신이 만신이란 말이 있어요. 그랬듯이 서로 이렇게 지기 싫어하는 고집싸움처럼, 사람들 고집싸움처럼 그렇게 신내도 신싸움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저게 별거 아닌데 자꾸 내 앞에서 잘난 척을 한단 말이지. 그러다 보면 에이씨 몰라 이렇게 하면서 우리도 부딪힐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 반응이 야 내가 니보다 더 빨리 받을 거야 막 이래. 성격도 엄청 좋고. 응. 그런데 그 한 명은 북한에서 왔어요.
아,
응, 북한에서 오고 한 명은 뭐 영어도 잘하고 유능해요.
북한에서 오셨다니까 궁금한 게 북한에서 계실 때도 그러면 그 신을 모시고 어,
네. 아니요. 나이가 어려요. 이제 올해 2019년 25살 됐어요. 응. 그런데 치열한 조금 삶에 저게 강하잖아요, 북한 사람들이. 그래서 아마 시켜놓으면 또 눈치도 빠르고 또 머리도 그만큼 영특하고 뭐지? 소해금 악기를 다루는 사람이고 또 국악은 아니고 그 무슨 거기에 그 악단에 있었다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히나 어떻게 보면 이 무속이 예능도 잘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만능 엔터테인먼트여야 돼. 노래도 잘하면 좋지만 뭐 음치이신 분들도 있는데 우리는 창부대감님이라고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이 그 노래도 시켜줘야 하고 또 흥도 좋아야 해요. 그만큼 이 무당이 잘 불리는 무당들을 보면 끼도 많아요. 그러니까 연예인들 사주예요. 그러다 보니까 천차만별이지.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면 좋고 뭐 그렇다고 디스코를 추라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 춤 사이 예쁘게 추는 춤, 한복을 입고 걸으면 얼마나 예쁘겠어. 그런 것들. 근데 나 한번 지적질 당했잖아.
누구한테요?
그 북한 그 이번에 신구 탈 남편한테 뭐라고 지적질을 당했냐면 선생님은 나름 유명하시다고 들었는데 유튜브는 왜 선생님 말씀만 하세요? <laughs> 점도 좀 보고 또 이렇다 저렇다 안 좋은 것도 지적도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보다 보면 다 이 무속 하시는 분들, 근데 사실 다 자아자찬하려고 나온 거잖아 사실. 어떻게 보면 엄밀히 따지면 그래. 왜? 내가 너무 직경적이야? <laughs> 왜 이렇게 입을 벌려?
아니, 오늘 느낌이 약간 기자회견 하시는 것 같은.
그죠, 그죠.
<laughs> 예, 네.
근데 아니 내가 거기서 많이 생각이 좀 많았어요. 그냥 나는 그냥 평범하게 얘기를 한 거였는데 자연스러운 게 좋으니까. 근데 또 대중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무속은 뭔가가 튀어야 되는구나. 그걸 내가 좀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순간 뭐 우리 얘기하잖아요. 대표님 뭐 이렇다, 뭐 이렇게 PD님 이렇다 이렇게 막 순간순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만 하지 말래. 나만의 좀 독특한 면을 가지고 그렇게 촬영했으면 좋겠다. 유튜브 방송, 무속인들 방송 보면 다 각자 지네 자랑하느라고 정신이 없대. 결국은. 근데 예리하잖아, 그 사람들 눈빛이. 말하는 게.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 저 얘기 물어보시는 대로 <laughs> 답변을 잘하고 또 말문이 저 앞에서는 항상 막히시더라고요, 우리 대표님이. <laughs> 그러면 저 혼자 주저리 주저리 한번 잘 떠들어 보겠습니다.